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솔레이어 코인 오늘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제 칠월달 월봉 마감이 어제 됐습니다. 이제 오늘 팔월 일일이고요. 이제 솔레이어가 팔백오십 원 언더라인입니다. 팔백사십삼 원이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제 솔레이어가 이제 많이 좀 하락을 했는데 칠월 이제 중순부터 해가지고 칠월 이십삼일부터 어 쭉 하락폭만 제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한 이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얘가 월봉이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솔레이어가 음봉으로 칠월달 마감을 해버렸고, 이제 팔월달에 여기 저번 달 음봉의 종가 캔들의 고점 있죠. 예, 시가. 얘가 팔백구십 원인데 팔백구십 원 위로 가격을 한번 들어 올려줘야 됩니다. 일단은 팔백구십 원이면은 요 자리인데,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위로는 한번 쳐줘야지 얘가 상방으로 좀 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요 자리, 어, 팔백구십 원 위로 치고 난 이후에 매수를 고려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으로서 솔레이어. 그래서 지금 어찌 보면 쌍바닥 구간이기도 해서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바로 매수하는 건 지금 위험하고, 일단은 turnaround 하는 거 확인을 한 다음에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재매수 통해서, 어, 끌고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일단은 솔레이어 이런 상태예요. 제가 볼 때는 일단은 하락 추세가 명확하고, 어, 지금 상방보다 하락의 확률이 높습니다. 이 고가를 한번 들어 올려주긴 했지만은 다시 침범을 해서 내려와서 제가 요때 조심하라고 말씀 좀 드렸었습니다. 아, 이 주 전쯤에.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팔백구십 원 위로, 어, 들어 올린 이후에 매수를 생각을 해보자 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 자, 한번 솔레이어, 어, 코인 제가 이제 하락 상승 확률 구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상승 확률이 주봉에서 사십팔 퍼센트, 네 시간봉 사십이 퍼센트, 십오 분봉까지 전부 다 사십이 퍼센트네요. 오 분봉은 삼십 퍼센트대로 매우 안 좋고요. 지금 이 정도면은, 어, 몇몇 캔들, 그러니까 이, 이 하락 확률이 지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게 얘 하나 있고 나머지는 육십 퍼센트 못 넘네요. 전체적으로 얘가 육십 퍼센트만 넘어줘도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숏 포지션 가져가면 되거든요. 이럴 때. 어, 이, 이게 전체적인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육십, 칠십 퍼센트가 끼면은 여기 위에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쯤 되더라고요. 이게 단타로 들어가는 겁니다. 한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뒤죽박죽인 그런 상태고 하락 확률이 더 큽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일단은 조금은 안 좋은 상태가 맞긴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팔백구십 원이었죠? 팔백구십 원 요 라인을 위로 올려치지 않는 이상 일단 단기적으로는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이런 식으로, 어, 하방으로 치고 있는데 비트코인도 한번 확률을 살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칠 것 같은데 일단은 저 툴에서 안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뭐라고 저랑 지금 상반되는 관점이잖아요. 어, 근데 여-, 제가 결과적으로 보면 얘가 다 맞긴 맞더라고요. 어, 저는 틀리고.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빠진다고 나오니까 비트코인도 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일단 백사십 케이까지 간다는 관점을 일단 좀 폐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김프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였는데 김프 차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제 보신 차트가 김프 차트거든요. <clears throat> 이번 달 칠월달 월봉 마감을 얘가 마이너스 일 언더에서 보-, 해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팔월 달에 김프가 안 낄 것 같고 구월 달쯤에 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팔월 달에 마감을 해주면은 구월 달에 김프가 낄 것 같은데, 그러면 아직 한 달 정도는 남은 거거든요. 이게 김프가 끼면 코인이 하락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김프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일 때는 고점일 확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다시 보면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준 다음에 하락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 한 번쯤 폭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마 구월 달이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일단 보고 있고, 일단 솔레이어도 아까 말씀드린 가격대 위로 쳐주고 나서 매수를 포인트를 좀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타임 프레임별 상승 하락 확률 툴 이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어, 여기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거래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코인 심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할 캔들 개수, 어, 지정을 해주시고 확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어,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이 요런 식으로 쭉 list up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 어, 여기서 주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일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네 시간 봉에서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한 시간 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추출된 코인들에 대해서 알림 전송이 나가게 돼요. 어, 알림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요런 식으로 어, 알림 전송이 되게 되는데, 이제 위에 공일공에 이팔구사에 삼삼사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카톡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 두 군데를 방을, 방에 대한 링크를 전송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곳 중에 편하신 곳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 칠십 퍼센트 이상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 뜨는 이제 alt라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기로 알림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어 이제 수익으로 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이거를 참고를 해서 하다 보니까, 어 위에 적어둔 것 같이 승률이 구 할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참여를 이제 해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과 하락 확률도 이제 알림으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어, 롱 지표, 숏 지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여기서는 매도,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알림이 뜰 수 있는 이제 보조 지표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뜨고 나서 요번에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약 여기 보이시다시피 오백육십오 퍼센트 정도, 어, 저가에서 고가까지 매수 사인 뜨고 나서 오백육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약 삼 일에 걸쳐서, 어, 나왔고요. 지금 매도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조정이 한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지금까지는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아까 확률, 확, 타임 프레임별 확률 툴하고 요 매수 매도, 어, 매수 매도 이 보조 지표 있죠. 어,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이제 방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방향성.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전체 비중으로 풀 매수를 하게 되면요. 어, 당연히 이거를 여러 번 맞히다 보면은 당연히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 대신 뭐예요? 안전성이 많이 다운됩니다. 많이 떨어지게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를 통한 전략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정말 강력하게. 그래서 요 두 가지 지표로 인해서 방향성을 먼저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코인에 적합한 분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물타기를 하고 어떨 때 불타기를 하고 요런 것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매매에 임하시면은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 랠리랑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도 가능하죠. 어, 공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있는 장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전략이라면은 어느 시장에서든 주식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코인뿐만 아니라. 그래서 아마 주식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부 다 어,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어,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어, 위에 공일공에 이팔구사 삼삼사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어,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백 퍼센트 무료일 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무료일 거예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 그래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 어, 같이 한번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